지금 여기 오고 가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오고 가는 시민들에게 우리들이 왜 여기서 이런 집회를 하는지에 대해서 시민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호소문을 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 두 장의 사진을 봐주십시오. 왼쪽의 사진은 개 도축장의 철장에 구겨넣인 채 죽임을 맞이해야 하는 개들의 사진입니다. 그 앞에는 두 마리의 백구의 뒷모습이 있습니다. 앞의 철창 안에서 처참한 도살을 기다리는 개들과 그 맞은편의 개들은 똑같은 견종의 개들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진을 봐주십시오. 한쪽 다리를 잃은 장애견 흰순이는 위 사진 속 오른쪽 뒷모습을 보이고 있는 개입니다. 철창 안에 갇혀 죽임을 기다리는 개들과 달리 흰순이는 장애를 갖고 태어났지만 주인의 사랑을 받는 반려견으로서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진정 여러분들이 바라는 문화국가는 어떤 모습입니까? 진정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바람직한 생명 존중의 국가는 어떤 모습이어야 합니까? 오늘도 개농장의 철창 안에 갇혀 오염된 항생제가 잔뜩 부어진 음식물 쓰레기들을 먹으며 무참히 도살당한 채 개고기로 팔려나가는 생명들이 1년에도 100만 마리가 넘는 그런 나라입니까? 몸에 전혀 좋지도 않고 보신도 되지 않는 항생제에 오염된 개고기를 먹는 것을 마치 큰 몸보신을 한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 시민들의 나라입니까? 혹시 아직도 고양이 고기가 관절에 좋다는 헛소문을 믿고 마구잡이로 사육하고 포획하여 죽임을 당한 고양이탕을 먹는 시민의 나라입니까? 이제는 이 비참한 죽임의 사슬을 끊어야 합니다. 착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개, 고양이 고기는 전혀 사람 몸에 좋지 않습니다. 식품 영양학적으로도 좋지 않고 인간을 잔뜩 원망한 채 죽임을 당한 동물의 항생제와 스트레스는 고스란히 인간의 몸으로 축적되어 좋지 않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은 바뀌어야 합니다. 온 사회 곳곳에서 낡은 적폐를 청산하고자 하는 열의가 뜨거운 이때에 아직도 이 땅의 구습의 잔재, 개, 고양이 식용구태는 함께 청산되어야 할 적폐입니다. 시민 여러분, 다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이 진정한 문화국가, 복지국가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이 운동에 동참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는 더러운 음식물 쓰레기에 항생제로 범벅이 된 처참하게 죽임을 당한 개, 고양이 식용을 결단코 원치 않는다고 외쳐주십시오. 우리는 개 농장의 철창 안에 갇혀 잔뜩 스트레스를 받은 채 죽임을 당하는 그런 생명들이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된다고 외쳐주십시오. 그리하여 우리 대한민국이 같은 동아시아권의 대만조차도 철폐를 시킨 개, 고양이 등 반려동물의 식용을 원치 않는 생명을 존중하는 문화선진국가가 되길 바란다고 함께 외쳐주십시오.